자, 우리 오늘 테스트 삼 바로 먼저 문제 풀고요. 그 다음에 어휘, 생활 영어, 독해 또 똑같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웠었던 어휘 점검해 보겠습니다. 계좌 잔고 뭐죠? Account, 그렇죠. Account balance. Balance가 잔액, 잔고라는 뜻이 있어서 account balance. 이거 이제 계좌 잔고가 되죠. 그 다음에 공과금을 영어로 뭐라 하죠? Bill. 우리가 흔히 지폐 혹은 뭐 계산서의 bill이 공과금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accurate.
Awkward.
좋습니다. Accurate records. 정확한 기록이 must be kept. Must be kept. 꼭 보관되어져야 된다. 즉 정확한 기록이 되어져야 한다. 자, sign your name in the 빈칸. 그렇죠. Blank space, blank. Blank가 되겠고요. 자, 미리 돈을 내는 거 선불.
Advance payment.
Advance payment.
아.
그렇죠. Advance payment. 명사로 썼기 때문에 pay가 아니라 payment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dvance payment, 선불. 그 다음에 내년 회계연도 이월, 이월 한다, 넘긴다라는 뜻. Carry 좋아요. Carry over, carry over 어디 어디로 to, carry over to the next fiscal year. 회계연도 fiscal year. 좋습니다. 아, 그리고 오 번에 call for가 뭔 뜻이죠? Call for 아주 중요한, 그렇죠.
요구하다, 요청하다.
요구. Ask for, call for 요구하다. 그리고 contract는 계약서. Contract는 계약, 계약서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다음에 칠 번입니다. I think it's not my 그렇죠.
밸런스.
Balance 잔액 확인표. 근데 여기서는 balance sheet도 좋긴 하지만 balance statement가 나왔어요. 잔액 확인표. Balance sheet도 좋습니다. Balance 아, balance sheet이 나왔죠. Balance sheet이 나왔었고 bank statement가 나왔었고. 오케이. 모두 상관없습니다. Balance sheet 좋아요. 잔액 확인표. 그다음에 모든 은행 거래, 모든 현금 거래는 컴퓨터 기록이 된다. All 그렇죠. 현금 거래.
Cash transaction.
Cash transaction, transaction 거래. S까지 붙여주셔야 되겠어요. 뭐 굳이 문법적인 것까지 뭐 다 할 필요는 없지만 transactions 왜냐면 동사가 are예요. 동사 are를 썼기 때문에 복수로 주어를 쓰셔야 되겠습니다. Cash transactions are recorded.
You risk incurring bank 은행 수수료, 물론 cost지만 여기서는 charge가 나왔었어요. Bank charge, bank charge, bank charge. 좋습니다. 다음 십 번. 그렇죠. 중앙, 중앙은행, 중에, 중간에 있는, 중앙에 있는 은행, central bank. Central, 중앙의 중간에 있는 bank. 그다음에 그 사람은 대출 결정권을 가진 은행 임원이다. Bank, 그렇죠. Officer, officer, bank officer. Handle 하면 이제 다루다, take care 하다, handle, treat, handle, loan이 대출입니다. 그다음에 그는 나는 enclose 동봉했다. 그렇죠. Check. Check가 이제 수표입니다. A check. 수표를 동봉했습니다. 얼마짜리? Check for. Check for two million won. 이백만 원짜리 수표를 동봉합니다. 십삼 번입니다. 이 학교는 the school is in
Financial difficulty.
그렇죠. Financial difficulties. Financial 꼭 기억해 주시고요. Financial. 그렇죠. Financial 금융의 금융의 difficulties, difficulties 어려움들. Difficulty 뭐 복수형으로 나와 있으니까 저도 복수형으로 써기도 했지만 뭐 단수 복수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She gets ten percent.
Commission.
그렇죠. 여기서 커미션은 받는 커미션. Commission on each sale. 각각의 판매에 십 퍼센트 커미션을 받는다. 그다음에 회사는 대출금의 채무를 부, 채무 불이행, 채무 불이행 is in default. 좋아요. Default. Default 채무 불이행을 우린 default라고 얘기했었죠. Default on the loan. 채무를 불이행하고 있다. 신용 credit.
Credit.
Trust도 있지만 C로 시작하는 건 credit입니다. Credit. 그녀의 신용은 isn't good. 좋지 않습니다. 어디에서도요. 그 다음에 돈을 송금해 줄게. 송금, R로 시작하는 송금은 remit. Remit 좋아요. Remit the money. 누구한테? 채권자, creditor. 그렇죠. Creditor. Creditor. 그러면 채무자는 뭐였죠?
Debtor.
Debtor. Debt. Debt가 이제 채, 이 빚이고요. Debtor. 얘가 이제 채무자가 되는 겁니다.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골라보자. 자, 여기서부터 이제 생활영어 문제를 내봤어요. 자, I want to apply for a credit card. 뭔 말이죠?
신, 신용카드 신청하러 왔어요.
그렇죠. 신용카드를 신청하려고 왔다에 대한 대답으로 B가 얘기를 하고요. A가 다시 한번 음, Can you recommend to me what I should have? 당신은 나에게 to me, 나에게 추천해 줄 게 있나요? 내가 뭘 가져야 할지, 내가 뭘 가져야 할지 혹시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을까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일 번은 뭡니까? Can you tell me what kind of credit card you want? 당신은 can you tell me, 이제 B가 이제 얘기하죠. 당신이 말해줄래요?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줄래요? 무슨 종류의 credit card를 당신이 갖고 있는, 당신이 원하는지. B가 이제 직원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A는 나 신용카드 신청하러 왔어요. 그럼 B가 이제 직원이니까 어 말해줄래? 무슨 종류의 신용카드를 당신 원하는지 말해줄래? 라고 얘기했는데 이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얘는. 근데 대답이 음 무슨 종류의 신용카드를 원하는지 말해줄래? What kind라고 물어봤는데 yes라고 대답하는, 무슨 종류라고 물어봤는데 yes라고 대답해놓고 그래놓고 뭐라고 했어? 나한테 추천해달래. 말이 안 되죠. 앞뒤가 안 맞습니다. 무슨 종류의 신용카드를 원하는지 말해줄래? 그러면 어 그럼 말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원하는 걸. 근데 시, 요청해달래. 뭐 추천해달래. 말이 안 됩니다. Do you want me to use your card? 당신은 내가 당신의 카드를 사용하길 원하십니까? 이건 아예 맥락이 안 맞습니다. 삼 번은 뭐예요? 당신은 그것을 혹시 해외에서 abroad, 해외에서도 사용하실 겁니까? 예, 해외에서 사용할 겁니다. do를 이렇게 물어보는 거 있죠? 이렇게 do로 물어보는 게 yes, no question이에요. yes나 no로 대답하는 question이기 때문에 너무 좋죠. 네, 저 해외에 사용할 겁니다. 혹시 추천해 줄 만한 거 있나요? 너무 좋습니다. 답 몇 번? 삼 번이죠. 사 번은요. Do you have any particular type? 당신은 특정한 종류의 어떤 credit card를 당신은 마음속에 품고 계신 게 있나요? 혹시 마음속에 당신이 뭐 딱히 갖고 싶은 그런 카드가 있나요? 네. 그래놓고 추천해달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놓고 추천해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자기가 이미 갖고 있다고 얘기해놓고. 그렇죠? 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빈칸에 알맞지 않은 걸 골라보십시오. A가 뭐라고 하니까 당신은 get them, 그것들을 받게 될 겁니다. By mail로 언제? 다음 주. 다음 주까지면 받게 되실 거예요. 다음 주까지.
안 되는 걸 찾는 겁니다. 일, 이, 삼 번은 다 무슨 뜻이에요? 언제 그것이 이슈되냐? 언제 내가 카드 받을 수 있냐? 언제 내가 그거 받을 수 있냐? 이슈는 발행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언제 카드가 발행되냐? 언제 카드 내가 받을 수 있어? 언제 내가 받을 수 있어? 근데 사 번은 뭐예요? 유통기한이 언제예요? 유통기한 언제입니까? 이거 말이 안 되죠? 답은 사 번입니다. 알맞지 않은 건 사 번. 다음 주까지는 받을 수 있습니다에 대한 질문은 일, 이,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은 안 된다. I'd like to get a cash advance, please. 저는 현금 좀 미리 좀 땡겨 받고 싶습니다. 즉 현금 인출하고 싶다는 얘기죠. 현금 서비스. No problem. How much money do you need? 얼마나 필요하십니까? Cash advance를 받고 싶은데 얼마나 필요하십니까? 알맞은 걸 찾는 거예요. 일 번. 내가 withdraw, 인출할 수 있는 최대치가 얼마예요? Maximum. 내가 인출할 수 있는 최대치가 얼마입니까? What is the maximum? 최대치가 얼마입니까? 내가 인출할 수 있는 최대치. 내가 인출할 수 있는 최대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고요. 일 번 답입니다. 이 번 My credit card max out. 이 번과 삼 번은 같은 뜻이에요. 그죠? 내 신용카드 지금 인출 초과됐어. 인출 한도 꽉 찼어. 둘 다 같은 뜻이에요. Maxed out, 꽉 차다. Exceed, 초과되다. 됐어요? 아, 그리고 독해하실 때 이건 계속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그 팁 중에 하나인데 has been은 무슨 처리하라고요? Is 처리하라고. 그죠? Is exceeded, is exceeded. 이게 수동태예요. Is exceeded. 편하게 나의 이 credit limit이 is exceeded, 초과되어졌다. 사 번은요. 오백 달러가 is overdrawn, 초과 인출되어졌다. 초과 인출되어졌다. Overdrawn. Overdraw가 인출하다. 초과 인출하다. 얘는 be 피피니까 인출되다. 인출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Overdraw 꼭 외워주십시오. Overdraw. 초과 인출하다. Draw 자체가 뭔가 빼고 끌다라는 뜻이에요. 빼고 끌다. 빼다 끌다. 질질 끌다 할 때 그 끌다. 그러다 보니까 인출하다의 의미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withdraw도 결국에는 얘는 이제 아예 그냥 인출하다로 쓰죠. Withdraw, withdraw 보이시죠? 얘는 아예 그냥 돈을 인출하다로 씁니다. 그냥 draw는 사실 끌고 빼다의 느낌이긴 하지만 얘도 인출하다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overdraw는 초과 인출하다.
There seems to be a problem with my card. 아, 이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카드에. This card keeps getting rejected. 계속 제 카드가 뭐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Keep ing, keep ing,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는 뜻인데 getting rejected, getting reject, reject 뭐예요? 거부, 거절하다. 좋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내 카드가 뱉어지고 있는 것이죠. 거부되고 있는 거. 제 거래가 계속 거부되고 있습니다. B가 뭐라고 하길래 다시 한번 A가 What should I do for that? 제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B가 You need to renew your card. 이게 포인트였어요. 뭐 하래요? 갱신하래요. 갱신하래요. 뭐길래? 만료됐으니까 갱신하라겠죠. 만료됐으니까. 그럼 만료가 뭐예요? 삼 번이죠. 일 번 너의 limit가 초과됐다. 그래야지 갱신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만료됐으니까 갱신하는 것이지 한도 초과했다고 우리가 계속 갱신합니까? 갱신해봤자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 초과 인출됐다. 다 비슷한 의미예요. 사 번은 기계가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어, 죄송하지만 machine이 has been out of order. Is. The machine is out of order. The machine is out of order. Out of order는 고장난. 고장난, out of order. 고장난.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Renew가 핵심이었어요. Renew. 자, 오 번입니다. 집에 담보를 좀 받고 싶습니다. 담보대출 좀 받고 싶어요. Mortgage. 외워달라 그랬죠? Mortgage. 집 담보대출 얘기하는 겁니다. 어, estimate value가 얼마입니까? Estimate value가 뭐예요? 그렇죠. 즉 우리나라 말로 하면 보통 이제 집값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집값이 보통 얼마입니까? 그 property는 이제 집을 얘기하는 것이고 부동산. Property는 부동산, 보통 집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집에 이 value가 얼마입니까? 아마 약 한 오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Or so 그쯤, or so는 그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쯤 약 한, 한 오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좋아요. Give me your document. 서류 주십시오. 그리고 fill out this form, please. 서류 주시고요. 일단 그 이 서류 좀 작성해 주십시오. Fill out 아시죠? 자, A가 얘기하니까 is current nine percent per annum. 현재 일 년에 구 퍼센트입니다. 뭐라고 물어봤길래?
대출 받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 이자 얼마입니까? 그죠? 이자 얼마입니까가 다 뭐예요? 이 번이죠. What is going interest? 지금 현재 interest rate가 얼마입니까? 현재 어, 여기 going interest도 좋지만 ongoing으로 좀 바꿔줄래요? ongoing, ongoing이 진행되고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ongoing. What is the ongoing interest? Ongoing으로 좀 바꿔주시고요.
선생님, 만약 going이라고 하면 이제 틀린 거예요?
Going은 잘 안 씁니다. 지금 좀 얘는 잘못 나온 거고 제가 이제 타이핑하면서 ongoing, ongoing으로 바꿔주십시오. Ongoing. 지금 진행되고 있는. Going interest rate는 어색합니다, 표현이. 그래서 ongoing interest rate로 바꿔주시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자율이 얼마입니까? 대출에 대한 이자율 답 이 번이죠. 이 일 번은 Is there any commission for the loan? 커미션은 있나요? 대출에 대한 커미션이 있나요? 여기서의 커미션은 받는 수수료를 얘기하는 겁니다. 말이 안 되죠? 지금 대출 받으러 놓고 지가 수수료를 받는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삼 번 What is the ongoing? 아, 여기 제대로 썼네요. Ongoing exchange rate. 지금 현재 환율이 얼마입니까? 환율을 왜 물어봐 갑자기? 대출하는데. 그죠? 이자 물어봐야죠. 사 번 Can I get an interest on the loan? 제가 이자를 받을 수 있나요? 이 대출에 대해서 이자를 제가 get 받을 수 있어요? 지가 빌려주는 사람이야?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자를 지가 받습니까? 말이 안 되죠? 답은 이 번이죠. 육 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을 골라보세요. A가 물어봅니다. A가 뭐라고 하고 Where do I need to go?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B가 얘기하죠. You have to go to passport section. 어디로 가래요? 여권 섹션으로 가래요. 여권 창구로 가세요. It's on the third floor. 삼 층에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 I'd like to use your automated billing system. 당신 저는 사용하고 싶은데 automated billing system 뭐예요?
에이티엠 같은 거.
자동 납부 시스템. 기억나죠? 자동 납부 시스템을 좀 쓰고 싶어요. To pay my phone bill. 나의 핸드폰, 나의 전화, 전화, 전화 요금을 결제하기 위해서 나는 자동 납부를 좀 이용하고 싶습니다. 전혀 아니죠. Passport section과 관련돼 있어야 돼요. 이 번. I'd like to apply for a mortgage on my house. 상관없죠. Passport랑 상관없습니다. 삼 번. I need to pick up my passport. 저 되찾으러 왔습니다. Pick up. 찾다.
저 여권 찾으러 왔어요. 음, 그럼 여권 섹션으로 가세요. 삼 층에 계십, 삼 층에 있습니다. 삼 번 답이죠. 사 번은 베트남으로 가는 비행기를 찾지 못하겠어요. 여권이랑 상관없죠. 여권 이미 갖고 있었어야죠. 답은 삼 번입니다. I'm here to renew your visa, please. 저는 여기 왔습니다. To renew my visa. 새로운 비자를, 나의 비자를 새로 갱신하기 위해서, 새로 갱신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B가 얘기합니다. Please go to the next counter. 옆 카운터로 가래요. 옆 창구로 가래요. 그럼 이은 A가 뭐라고 했겠, B가 여기서 뭐라고 했겠어? 미안하지만 여기는 아니다. 이 창구 아니다. 이 창구 지금 안 된다. 옆 창구로 가라. 답은 This counter is closed from now on. 지금 이 창구는 이제 닫았습니다. 옆 창구로 가세요. 답은 사 번이죠. 일 번은 뭐예요? 어, 잘 봤어. 잘 봤어 해놓고 옆 창구로 가 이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 번은요. Welcome on board. 뭔 뜻이에요? 환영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어디 뭐 특히 새로운 크루가 들어왔을 때, 뭐 새로운 멤버 뭐 이런 게 들어왔을 때, 원래는 배 탈 때, 원래는 배 탈 때 이때 많이 쓰는 표현인데 요즘에 이제 다양한 상황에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sorry, our office is closed. 옆 창구로 가라는 말이랑 상관 안 되죠. 왜냐면 이건 사무실 자체가 닫은 거예요. 사무실이 닫아놓고 옆 창구로 가는 말은 하면 안 되죠. 그죠? 옆 창구로 간다는 것은 이 창구만 닫은 거죠. 그러려면 사 번이 되죠. Where can I register birth? 제가 어디서 이 출생신고를 할 수 있을까요? 출생신고, register birth, 신고하다, 출생을. 즉 출생신고 어떻게 해요? 어디서 해요? 아, 아주 잘 오셨습니다. 바로 여기가 당신이 그것을 하는 곳이에요. 바로 여기가 당신이 그걸 하는 곳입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What should I do? 제가 어떻게 하면 돼요? 출생신고 어떻게 하면 돼요? 출생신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B가 이제 얘기해야 되겠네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일 번. You need to fill out the birth registration paper first. 알맞지 않은 걸 찾는 겁니다. 당신은 fill out, 작성하셔야 됩니다. Birth registration paper first. 일단 출생신고서, 출생신고서를 먼저 작성해 주세요. 통과. 좋아요. 이 번. 아이가 언제 태어났어요? 가능하겠죠? 물어볼 수 있죠. 출생신고하고 싶어요. 아이가 언제 태어났죠? 가능합니다. 안 되는 걸 찾는 거예요.
삼 번. 당신이 처음입니까? Is this your first time? 이게 처음이십니까? 뭐가? 이 프로그램에 등록하는 거, register 뒤에 프로그램이 나왔기 때문에 프로그램에 등록하다는 뜻이에요. 너 이번 프로그램에 등록하는 게 처음이야? 지금 프로그램 등록이 아니라 출생신고하러 왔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사 번. 아기가 이 마을에서 태어났나요? 어, 충분히 물어볼 수 있죠. 근데 삼 번 말이 안 돼요. 답은 삼 번. 구 번. Could I get a copy of my resident registrations? 주민등록 등본. 됐어요? 주민등록 카피 한 장이니까 등본 되는 거예요. 제가 주민등록 등본 하나 뗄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하지만 Did you pull out ticket number from pull out a ticket number? 보자마자 뭔 생각했어요? 번호표. 그렇죠. 번호표. 저번 시간에 많이 했잖아요. 번호표 먼저 뽑았어? From the machine. 기계에서 번호표 뽑았니? 번호표 뽑았어? 안 뽑았어? 어, 여기 있어요. 어, 뽑았네요, 얘는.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번호표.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빈칸. 근데 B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갑을 차에 두고 왔대요. 갑자기. 빨리 let me just get it. 제가 갔다 올게요. Let me just get it. Let me, let me 내가 뭐뭐 할게라는 뜻이에요. 내가 가져올게. 그러면은 B가 뭐라고 얘기했길래 갑자기 지갑이 차에 있다라는 얘기와 함께 내가 갖고 올게라고 얘기했을까요? 일 번. 이 양식 좀 작성해 줄래요? 어, 나 지갑을 두고 지갑 상관이 없어요. 어, if you take a seat, 앉아 계시면 제가 차례 될 때 부를게요. It's your turn. 당신이 당신의 차례가 됐을 때 너 부를게요. 아, 차, 차를, 차, 지갑을 두고 말이 안 되죠? 삼 번. Do you have your resident registration card? 주민등록증 갖고 오셨나요? 주민등록증 갖고 오셨나요? 아, 지갑이 차에 있네요. 빨리 가서 갖고 올게요. 됐나요? 삼 번이죠. What is the copy for? 뭔 뜻이에요? 주민등록증이 주민등본, 여기서 카피는 등본 얘기하는 것이고 for를 붙여주면 what과 for가 있으면 이제 뭘 위한 것이냐. 그렇죠. What is this for? What is this for? 뭔 뜻이에요? 이것은 뭘 위한 것인가? 그렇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주민등록등본 뭐 하려고 쓰시는 거예요? 뭐 하려고 뽑으시는 겁니까? 라는 얘기죠. 다음 몇 번? 삼 번. 마지막 문제인가요? 네, 십 번이네요.
자, why is this taking so long? Why is this taking so long? Take라는 동사는 걸리다는 뜻이 있어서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I'm just here to pick up my passport. 나 그냥 여권만 찾으러 왔단 말이에요. 아, 아 죄송합니다. I'm sorry for your inconvenience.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It's done. 아, 이제 다 됐어요. It's done. 다 됐습니다. 아이고, 좀 잘못 나왔어요. Sorry. It is의 줄임말이 it's예요. 여기 apostrophe s를 써놓고 is를 또 쓸 수 없죠. It's done. 다 끝났어요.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어, 이제 여권을 준 겁니다. 좋았어. Okay, thanks. 고마워요. 이제 끝났네요. Am I done here? Am I done here? 저 이제 다 끝났나요? Can I go? 저 이제 가도 되죠? 어, wait. 한 번 더 기다리래. 잠깐만요. 그러니까 갑자기 뭐라고 얘기하더니 이제 얘가 Okay, let me use your pen. Let me use your pen. 잠, 잠깐 펜 좀 쓰겠습니다. 일 번. 불행하게도 It seems like 아마도 우리가 misplace 잊어버린 것 같아요. misplace 잘못 두다, 잊어버리다. 당신의 패스포트 잊어버린 것 같아요. 아까 줘놓고, 그죠? 아까 돌려줬어요. 안 됩니다. We are taking care of it. 우리 지금 그 지금 다루고 있다. 우리가 지금 그것을 해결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Take care of 다루다, 해결하다, 혹은 뭐 돌보다. 이미 다 일 끝내놓고 갑자기 뭘 또 돌봐. 뭘 또 다뤄. 말이 안 되죠. 삼 번. 당신의 여권이 어, 만료가 끝났다. expire 만료, 그냥 다 그냥 유효가 끝났다. 지금 여권 다 지금 작업하고 끝났는데 갑자기 여권이 expire 됐다니 말이 안 되죠. 사 번. Please sign here and date it. 뭐 뜻이에요? 여기 서명하고 날짜를 써주십시오. 그러면 이 말을 했으면 아, 제가 그러면은 펜 좀 빌리겠습니다. 제가 펜 좀 쓰겠습니다. 됐어요? 다음 몇 번? 사 번. 서명이랑 날짜, 날짜 쓰는 것만 하면 된다는 얘기죠. 모든 업무는 다 처리했고 모든 업무가 다 처리됐고 이제 서명하고 날짜 쓰는 거. 그래야지 펜을 빌릴게요 라는 말과 어울릴 수 있겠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